예, 읽어주십시오. 제가 눈이 안 보여요.
그때 경남도지사가 비서한테 지도를 가져오라고 하면서 고암리를 꼭 찍어서 여기에다 해야 한다고 말한 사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랬죠?
예.
그때 주변 누가 있었습니까? 김영선 있었습니까?
김영순 있었고 저 있었고 박근혜 차영도.
비서, 지도 가져온 비서는 누굽니까? 압니까? 차영복 비서?
예.
예, 좋습니다. 지사님, 아닙니까? 맞습니까?
일단 팩트가 아니고 사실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지금 이 국감장에서 이 국감 대상이 아닌 걸 가지고 박안수 폄하시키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더불어민주당이 아, 이 사건 고발해가지고 저 특검까지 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저 명태균 지... 아니 왜, 아, 박안수 폄하이 아니고 이게 산단 지정이, 지사님 잠깐만요. 지사님, 이게 왜 경남도의 문제하고 관계가 없습니까?
아니 내가
왜 제가 지사를 폄하하기 위해서 한 겁니까? 저는 지사의 정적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지금 제가 평생 공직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제가 이 내용을
아니 명태균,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아니
그러면 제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뭘 이야기합니까?
이 내용을 아, 사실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려요.
아니 팩트만 이야기하십시오. 하십시오. 저렇게 꼭 찍은 적이 있느냐 없느냐. 명태균 증인 그럼 경찰에 가서
제가 지적한 거 아니고요.
어디서
제가
거짓말했습니까?
어디서
말씀드린
잠시만, 잠시만요.
어떻게 어디서 어떻게 만났다고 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는 국정감사장이고 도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장소고 또 국정감사라는 것은 재판이나 수사에 관여할 목적으로 질의를 하면 안 된다는 법규가 있습니다.
아니 지 지금 예.
제가 말씀은 드립니다. 그래서 말씀은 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사님도 참고하셔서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예, 제가 제가 지금 수사에 영향을 미칠 위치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아니 경남 도민들이 이 사실을 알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 어떻게 지사가
아니 그거에 대해서 죄송한데 김영선
제가 제가
아니
의원이 먼저 있어서
말씀
명태균 증인 이따가 이야기하세요.
김영선 의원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팩트 맞잖아요. 팩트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왜 지사님은 그걸 부인하십니까?
아니 사실만 얘기하라면서 위증죄를
예.
제가
집어넣으면요.
아니 지사님은 이 사실에 대해서 그렇다 아니다 그것만 이야기하면 되라는데 왜 여러 가지 변명을 하십니까, 지사님?
말씀드릴게요. 팩트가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그럼 그 명태균 증인이 지금 위증하는 겁니까?
그리고 그리고 또 제가, 제가 아니 제가 답변을 좀 드려야죠.
잠깐 잠깐만 잠깐 스탑. 아니 답 지사님 지금 제가 신문하는 자리입니다.
팩트가 아니라는 거 하고 그다음에 이 건에 대해서
명태균 증인 지금 위증했습니까?
제가 위증한 게 하나도 없고요. 위증했으면 지금 이제 실직까지 조사받아야 돼요.
팩트죠? 스탑. 증인!
하도 고소를 많이 해서.
증인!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맞죠? 팩트죠?
맞아요.
예.
어디에서 그랬, 어디서 그랬다는 겁니까?
지사님 지금 도지사 사무실에 와가지고 지사님이 찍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도지사실에 씨씨티비 있었고 도지사실 지금 그, 그, 저, 이 뭡니까?
고, 고암리를. 예, 다 제출하십시오. 지사님, 예, 지사님
그 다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지금 특검에서 수사하고 있는 걸 어떻게 여기에서 이야기를 합니까?
다 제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딱, 예.
민주당 고발해 특검 수사까지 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거기서 다 밝혀지겠죠.
잠깐만. 아니, 지사님, 왜 본인의 정치적인 주장을 하십니까?
어.
지금 저는 정치적인 주장을 하는 게 아니고 팩트를 밝히는 겁니다.
정치적인 주장이 아니죠.
자, 그 다음.
잠시만요. 잠시만. 지금 증인이 우리 명태균 증인이 하신 말씀하고 우리 지사님이 하신 말씀이 다르다는 증거만 확인하고 넘어갑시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면 위에 거 읽어줄게요.
김종, 김충용도 창원산단하고 관련하여 땅을 좀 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건 누구한테 들었습니까, 증인?
김영선은 네.
김영선한테? 예. 땅을 얼마나 가지고 있다는 거. 그건 모르고 김영선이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까?
모르요, 저. 저한테 그냥 검찰이 물어보면 저 사실대로 그대로 했어요.
아, 스탑. 알겠습니다. 예.
제가 들은 거 부동산.
지사님, 김충용 혹시 지사님하고 혹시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선배고.
잘 알고 있습니까?
근데 제가 아니 근데 저한테 지금 수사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지사님이, 잠깐만요.
뭡니까? 아니 김충웅 씨에 대한 답변을 제가 하겠단 말입니다.
지사님, 제가 지금 수사관입니까?
왜 기회를 안 줍니까? 김충웅 씨가
기회는 나중에 제가 드릴게요, 지금 지사님! 아니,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
제가 수사기관입니까? 제가 국민을 대표해가지고 국민들이 궁금해하고, 저, 제가 무슨 수사입니까?
아니 지금 신문하고 수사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게 국정감사장입니까?
정의 신문 아니에요, 정의 신문.
이게 국정감사입니까? 이게?
국정감사는 신문하는 곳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여러 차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국정감사는 신문하는 거예요.
아니,
이런 이야기 자체가
창원 산단에 대해서
질의하는 게 아니에요.
국정감사 대상이 아니라고.
신문하는 거예요.
지금 차, 잠깐만요. 창원산단 경남도의
잠시만요.
아니
임무가
잠시만요.
민주당, 민주당
아닙니까?
잠시만.
지사님!
국회의원들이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잠시만요.
창원산단이 경남도의 임무가 아닙니까?
그 이상식 의원님 잠시만요.
이 수사하는 겁니까?
증인 증인에
뭡니까?
지사님.
대해서 신문을 하는 겁니다.
지사님.
아니 특검까지 가 있는 걸 갖다 더불어민주당이 고발해가지고 그렇게 가 있는데 지금 수사하는 겁니까?
지사님. 지사님 잠시만
뭡니까?
지금 지사님 시간 계속 이런 식으로 시간 끌어서 됩니까 이게?
계시보세요. 자, 팩트, 팩트만 말씀하시고 확인만 하시, 하십시오.
하여튼, 예, 알겠습니다. 김, 김, 명태균 증인은 저 말을 김영선한테 들었다.
거기에 대해서 논쟁을 하고 결론을 내서는 안 됩니다. 이 자리에서는.
그죠? 그건, 그건 맞죠? 팩트죠?
아니 제가 뭐
아니, 그러니까 yes, no만 말씀하십시오.
맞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또 물어보지 마시고.
됐어요. 끝. 자, 그 다음에 창원시청 미래산업국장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국토부 공식 발표 전에 창원산단 관련된 대비 문건을 카톡으로 여러 차례 명태균 지, 증인한테 보냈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거는 팩트입니까?
그거는 제가 말씀드리면 제가 제안자이기 때문에 저한테 상의한 거지 그 이후에 발표되기 전에는 없었어요.
아닙니까? 상의한 것이다.
어. 아니 자기들이 내가 제안자니까 내가 뭘 제안했는지 알기 위해서 보낸 건데 그 유출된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명태균 증인, 증인은 어디까지나 민간인입니다. 공무원이 아니에요.
아니 제가 제안을 했으니까 민간인이 어떤 민원을 넣으면 그 민원인한테 물어보는 거지 않습니까?
창원시청이나 아니 증인! 증인 따라오세요.
예.
하여튼 그래서 어떤 뭐 그게 상의하는 내용이든 어떻든지 간에 이분이 명태균 증인한테 여러 차례 카톡으로 뭘 문건이나 이런 걸 주고받은 적은 있다.
아니 없어요.
팩트.
도에 공무원 없어요. 시에 시에
창원시청, 창원시청 도의 공무원 있습니까?
도에 없다니까.
도에도 시에도 아무도 없죠?
시에 있다니까. 시에 내가 제안자니까.
시에 그 누굽니까? 그러니까 시에 누굽니까? 그러니까
내가 시 공무원 그때 뭐 제안자인데 그 이름을 어떻게 다 기억할? 그건 제가 예.
아니 명태균 증인에게 카톡으로 그걸 주고받고 한 그 사람이 대충 이름은 몰라도 직위가 어떠신 뭐 대충 이야기하십시오. 그래도 알고.
제가 공무원 직위도 모르고 경찰 직급도 몰라요. 근데 그 사람 제안하니까 그쪽에서 와서 내가 제안을 했으니까 제안에 된 거에 대해서 확인하러 온 거지. 저를 추궁하지 마시고 저는 사, 원래 어디 가도 사실대로만 얘기해요.
아니 저, 증인, 저는 제가 지금 증인 신문하도록 증인 신문이라는 절차를 지금 공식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없, 없다니까 몰라요.
증인.
예.
박영선 증인하고 그 창원시청, 아, 그 경남도청에 박완수 시장을 만나러 갈 때 그때가 구체적으로 시점이 대충 언제인지 기억나십니까?
박영선이 아니고 김영선이요.
아, 저 미안합니다. 김영선 언제입니까?
그때가 구월, 시월 되는가 모르겠어요.
음, 확실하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산단은 지정되기는 전이다, 그죠?
네?
산단이 지정되기는 확실히 전이다, 그죠?
그렇죠. 한참 전이에요. 제가 제안자랍니까, 그냥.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죄송하지만 제가 좀 오후에 거기에 가야 되기 때문에, 경찰청에 가야 되기 때문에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네.
우리 경찰, 경남 경찰에서 우리 저 명태균 우리 증인에게 여러 차례로 뭐 인사 관련된 뭐, 뭐 상의든 또는 청탁이든 여러 명이 전화 온 거는 맞습니까?
예. 예.
그 이름을 이야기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대충의 상황만 알고 싶기 때문에.
아니, 청탁이 뭐 이런 건 없어요. 제가 그런 위치에 있지 않고요. 그 조사 다 받고 다 했어요. 다.
당시에 고위 경감 그 고위 간부가 어, 명태균 지인에게 뭐 다섯 번 전화가 와 오고 했다는데 사실입니까?
예. 다섯 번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전화 왔습니까?
그 제가 말씀드리면 그 김영선 의원 지역구에 있는 민원 여러 가지 상황 그건 다 보고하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김영선 의원한테 보고했어요?
그걸 경찰이 증인에게 보고한다 이 말입니까? 그래서 그 증인이 그거를 김영선,
아니요. 보고하는 게 아니고 상황에 대해서 제가 김영선 의원한테 보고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경찰에서 들은 사안을 김영선한테 보고했다 이 말이지 않습니까?
네.
아닙니까? 맞습니까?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걸 충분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예.